직보 자료에서 어려운 문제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회, 삼 회를 유튜브로 진행합니다. 오 번부터 보겠습니다. 분수 백팔십 분의 A를 소수 첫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되는 순환소수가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백팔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오의 일 제곱인데요. 소수 첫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나온다. 이 말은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에 이나 오가 전혀 없어야 합니다. 이나 오가 전혀 없어야 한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인지 알았죠? 자, 그렇게 됐을 때 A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분모에는 이의 제곱과 오의 일 제곱을 포함해야 하다 보니까 제일 작은 건 그대로 이의 제곱 곱하기 오 해서 이십이 됩니다. 자, 이거 외워둬야 합니다. 소수 첫째 자리부터 순환마디 되는 경우 기약분수로 나타내서 분모에 이, 오가 없어야 합니다. 자, 다음에 다음 분수 삼백육십 분의 B가 유한소수가 됐습니다. 유한소수가 되는 조건은 분모에 반대로 이하고 오만 있어야죠. 그러면 삼의 제곱 구의 이제 배수가 돼야 하는데 가장 작은 거니까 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구 번입니다. 분모가 칠십인 분수입니다. 분모 칠십 소인수 분해하면 이, 오, 칠의 곱이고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를 어, 분모가 칠십이었는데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분자는 칠의 배수가 되어야 합니다. 유한소수가 되는 거는 분자가 칠이 되면 유한소수가 되는 거죠. 근데 나타낼 수 없는 수는 이제 그게 아닌 거죠. 반대가 되는 거죠. 작은 거부터 늘어놓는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분모 칠십인 수는 어, 일단 일부터 칠십까지만 생각해 볼게요. 일부터 칠십까지에서 분자가 칠의 배수가 되는 경우에는 유한소수가 됩니다. 분모에 이나 오만 있으니까. 그래서 유한소수가 열 개면 나머지 육십 개는 그래요. 그 순환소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작은 거부터 늘어, 늘어놓아서 삼백오 번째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거 이제 기약분수로 나타내보자. 그럼 삼백오는 이제 그 정수 일 단위로 분자를 정수, 어, 그 이 분수를 정수 일 단위로 끊어봤을 때, 어, 이제 육십 개씩 그 순환소수가 생기니까, 어, 육십 곱하기 오 더하기 오로 볼 수 있습니다. 삼백오가. 그래서 결국은, 어, 여섯 번째 묶음에서 이제 생기는 거죠. 그 중에 다섯 번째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실제 수는 칠십 분의 칠십 곱하기 오에다가 오를 더한 수죠. 그래서 칠십 분의 삼백오십오, 그래서 약분해서 십사 분의 칠십일입니다.
다음 십삼 번 탁구공을 수직으로 떨어뜨렸을 때 떨어진 높이의 십분의 일이 다시 튀어오릅니다. 계속 이렇게 해야 된대요. 처음에 사십 센티미터에서 떨어뜨렸을 때 멈출 때까지 거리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제일 처음에 사십이 떨어지고요. 그 다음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져 똑같은 거리를 움직이죠. 사십 곱하기 십분의 일에다가 위로 아래로 한 번씩 두 번. 그 다음에 이제 그 앞에 튀어 올랐던 높이에 또 십분의 일이 곱해집니다. 사십 곱하기 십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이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더해진다 얘기죠. 전체 거리 합을 x라고 봤을 때 사십 더하기 팔십 곱하기 십분의 일이고 팔십 곱하기 십분의 일의 제곱입니다. 이런 식으로 써지죠. 자, 이제 일정한 수 곱해지는 게 십분의 일씩 계속 곱해지고 있습니다. 앞에 사십은 규칙에서 벗어났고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공비가 이제 뭐 십분의 일 내지는 뭐 십으로 볼 수 있으니까, 자, 십을 곱해서 서로 빼주면 되겠습니다. 십을 곱하면 사십은 사백이 되겠고요. 팔십 곱하기 십분의 일은 팔십이 됩니다. 그 다음에 팔십 곱하기 십분의 일의 제곱은 팔십 곱하기 십분의 일이 되죠. 그럼 여기 박스 친 부분이 공통 부분이 생깁니다. 서로 빼줬을 때 서로 죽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구 엑스가 사백사십이 되는 거고 x는 구분의 사백사십이 됩니다. 잘 봐둬야겠습니다. 어려, 어렵고 중요합니다. 십칠 번. 자, 뭐 아르키메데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K라는 캐럿 단위가 나오고 있습니다. 순금의 함량을 뜻하는데 전세계 약속이라고 했고 백 퍼센트 순금을 이십사 케이라고 했습니다. 자, 백 퍼센트였을 때 이십사 케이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 무게에서 사 점 일육육육육 퍼센트만큼 금이 함유되어 있으면 일 케이라고 하고 십팔 케이는 그거의 열여덟 배, 이십일 케이는 뭐 스물한 배가 되겠죠. 여기 사 점 일육육육육 순환소수 나왔네요. 사 점 일육 이런 형태의 순환소수는 구십 분의 사백십육 빼기 사십일 해서 구십 분의 삼백칠십오, 즉 육분의 이십오입니다. 근데 이게 퍼센트라는 거 기억해야 돼요. 육분의 이십오. 뭐 실제로는 육백분의 이십오에 해당하는 숫자겠죠. 이십일 케이 에이그램에 들어있는 금의 무게는 이십일 곱하기 육백분의 이십오에다가 A를 곱하면 되겠죠. 약분하니까 팔분의 칠 에이가 되겠고요. 십사 케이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육백분의 이십오 약분하면 이십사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십사 곱하기 이십사분의 일 곱하기 B에서 그 십칠분의, 아니, 십이분의 칠 비가 되는 거죠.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순환소수가 육백분의 이십오라고 하는 게 이게 일 케이가 육백분의 이십오, 그래서 이십사분의 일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순금이 됐을 때 이십사분의 이십사가 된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인지 알았죠? 자, 그래서 이제 섞었을 때 엑스케이가 됐다. 뭐가 되느냐? 이십일하고 십사짜리 섞었을 때 에이그램, 비그램을. 자, 그러면 전체 용량이 A 플러스 B고, 그 다음에 팔분의 칠 에이와 십이분의 칠 비를 더해서 자, 이십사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쵸? 이십사를 곱해줘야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금이 들어있을 때 이십사 케이가 자, 이십사분의 일 곱하기 이십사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어, 일 케이는 어떻게 이십사분의 일에다가 일을 곱하는 형태가 됐었으니까 이게 엑스케이라고 했으니까 이 엑스케이는 전체 양 A 플러스 B분의 팔분의 칠 에이 더하기 십이분의 칠 비에다가 이십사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 번입니다. 어, 옴의 법칙 V는 아이알이 나와 있고요. 일 초 동안 소비하는 전력량 P가 있습니다. P는 브이아이인데 V를 아이알로 고치니까 I제곱 R이 되겠습니다. 가전제품 A와 B가 있는데 각각 전류와 저항값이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피에이는 I제곱 R에다가 각각 값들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되고요. 피비도 마찬가지 I제곱 R에다가. 그렇게 해서 피비분의 피에이는 지금 계산해 주니까 숫자끼리 계산한 건 십육분의 삼십일에 이가 되겠고 A 사제곱분의 A 오제곱, 에이 일제곱이 분자에 있겠고요. 반대로 분모에는 B가 생깁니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어요. 이십이 번입니다. A, B, C, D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에이씨분의 비디를 계산했는데 자연수가 될 수 있게끔 하는 순서쌍의 개수가 몇 개냐. 그리고 중요한 거 엠엔은 자연수입니다. 별표 쳐놔야겠어요. 엠엔은 자연수 일부터 가능합니다. 자, A는 봤더니 삼의 M, 그, 잘 봐야 돼요. 이, 이 A는 삼의 M제곱, 이의 M제곱, 이의 M제곱, 삼의 M제곱의 곱이고, B는 삼의 N제곱, 오의 N제곱이겠죠. 그 다음에 삼십은 어떻게 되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죠. 각각의 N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씨분의 비디 계산해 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약분할 거 약분하고, 어, 뭐 이제 계산해주면, 어, 나눌 때는 지수끼리 빼는 거죠. 그래서 이의 사 마이너스 m 빼기 n 뭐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삼의 이 마이너스 m 곱하기 오 해서 자연수가 되는데요. 자, m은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가능한 값이, 자, 이마 m이 자연수가 되려면 제일 작았을 때 영인 거죠. 그래서, 어, m으로 가능한 거는 일 아니면 이가 된다, 이 얘기죠. 물론 여기 이의 사 마이너스 m 플러스 n이다 이렇게 본다면 m 플러스 n으로 가능한 것도 뭐 사 이하의 정수가 돼야 하니까 사 이하의 자연수가 돼야겠죠.
사, 삼, 이 뭐 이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m이 일일 때는 n이 가능한 게 삼이 일이고 m이 이면 n은 이, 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섯 쌍 이렇게 나옵니다. 잘 봐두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 좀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삼십의 제곱을 다섯 번 더하니까 이거 오 곱하기 삼십의 제곱이죠. 그걸 바깥에서 제곱합니다. 그 다음에 또 사의 제곱도 다섯 번 있으니까 오 곱하기 사의 제곱을 바깥에서 다섯 제곱을 하겠고요. 밑에 나누는 수는 십오의 제곱이 세 번 있으니까 삼 곱하기 십오의 제곱입니다. 여기 계산해 놨네요. 자, 약분할 거 약분해주고 정리해 봤더니, 자, 이게 몇 자리 수냐 물어보면 영이 뒤에 몇 개가 생기는지 따로 빼내야 돼요. 즉 영을 만드는 건 십이죠. 이 곱하기 오란 말이죠. 걔네들끼리 따로 정리를 해놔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하고 오는 따로 싹싹 빼내서 정리해 봤더니 이의 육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십의 육 제곱이에요. 이의 육 제곱 육십사에다가 삼을 곱하면 백구십이죠. 백구십이 뒤에 영이 여섯 개 붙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아홉 자리가 되겠고요. 각 자리의 숫자는 영은 셀 필요가 없죠. 각 자리 숫자의 합에서는 일, 구, 이 더해서 십이가 되겠습니다. 잘 봐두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은 특별히 뭐 설명할 건 없는데 양변의 분모의 최소공배수 에이비씨를 곱해가지고 이런 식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각각의 문자에 관해서 정리해주면 되는데 디귿만 틀렸네요. 그냥 이걸 풀이를 잘 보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 아이디어가 잘 안 떠오를 수 있습니다. 여기 에이 일 제곱 이렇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마이너스 일 제곱 없어지게 해줘야 돼요. 양변에 삼 곱하란 얘기죠. 삼의 에이제곱이 육이 돼버립니다. 그 다음에 육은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이의 이 비제곱, 삼의 이 비제곱이 칠이다. 이렇게 봐줘야겠죠. 근데 구의 에이비제곱은 삼의 제곱에 대해 에이비제곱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거니까 삼의 에이제곱에 대해서 이 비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삼의 에이제곱이 왜 그러냐? 여기 육이 있어요. 여기 잘 보면은 여기 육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밑이 육이란 말이죠. 그쵸? 그래서 삼의 에이제곱을 뭘로 고쳐라? 육으로 고쳐라 이 얘기죠. 그러면 육에 대해서 이 비제곱이 되니까 이건 뭐 계산할 것도 없이 얼마가 돼요? 그냥 칠이 돼버리는 거죠. 그쵸? 문제의 조건에 있으니까. 다음 삼십일 번입니다. 버스는 타면은 한 명당 천오백 원이래요. 무조건. 택시는 출발 후 이 킬로미터까지는 기본요금 삼천 원으로 가고 몇 명을 타든 상관없죠. 자, 이 킬로미터 이후부터는 백 미터당, 아, 백오십 미터당 백 원이라고 합니다. 이거 킬로미터 단위로 환산해 놔야겠어요. 그러면 이게 백 미터가, 어, 일 킬로미터, 천 미터가 되려면 몇 분의 몇 곱해주면 되죠?
삼분의 이십을 곱해주면 되네요. 삼분의 이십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일 킬로미터당 삼분의 이천 원이 됩니다. 일 킬로미터당 삼분의 이천 원. 요거 계산이 중요하겠어요. 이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세, 세 사람이 탔다고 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가면 몇 킬로미터 타야 버스 타는 것보다 요금이 적게 드느냐, 몇 킬로미터까지라고 물어봤습니다. 사실 처음에 한 백 미터만 탈 생각으로 타면 버스는 사천오백 원이지만 택시는 삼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가면 싸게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택시 요금이 버스 요금보다 적게 나와야 된다. 엑스 킬로미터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버스는 세 명이 타면 사천오백 원이니까 그거보다 택시 요금이 적게 나온다라고 식을 세워야 합니다. 기본요금 삼천 원에다가 킬로미터당 삼분의 이천 원인데 이게 처음에 기본요금 거리만큼 이 킬로미터를 빼야 하죠. 엑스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정리해줬더니 x는 사분의 십칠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잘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삼십이 번입니다. 토끼와 거북이가 오 킬로미터 경주를 합니다. 오천 미터죠. 토끼는 시속 오 점 사 킬로미터, 한 시간에 오 점 사 킬로미터, 육십 분에 오천사백 미터가 되니까 어, 단위를 이제 미터 per 분으로 고친다면 육십 분에 오천사백 미터 per 분이니까 약분해주고 지워주니까 이제 구십 미터 per 분이 된다 이 얘기죠. 그래서 분당 구십 미터를 갑니다. 근데 거북이는 분당 십오 미터입니다. 이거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쳐놨죠. 아홉 시에 동시에 출발했는데 십, 토끼는 십 분만 가고 잡니다. 네 시간 후에 일어나서 망했다 하면서 달립니다. 네 시간이면 이백사십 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백오십, 출발 기준으로 이백오십 분 후에 토끼는 다시 달립니다. 어, 다시 열심히 달리기 시작을 했는데 깬 다음에 X분을 달렸다 하겠습니다. 거북이가 잠에서 깬, 깬 토끼보다 삼백 이상 사백오십 미터 이하로 앞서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때 시각을 구해보자 라고 했네요. 자, 깬, 깨고 나서 X분을 달렸다라는 거 잊지 맙시다. 자, 식을 세울 때 일단, 일단 크게 거북이가 간 거리에서 토끼가 간 거리가 삼백 이상 사백오십 이하가 돼야겠습니다. 어, 거북이는 토끼가 출발해서 출발하고 나서 십 분, 그 다음에 자는 시간 이백사십 분에서 이백오십 분 외에 토끼가 깬 다음에도 거북이도 X분만큼 가고 있죠. 그래서 토끼, 거북이는 이백오십 플러스 X분을 분속 십오로 가고 있습니다. 토끼는 통틀어 달린 거리가 잠들기 전에 십 분과 깨고 나서 X분입니다. 그래서 십 플러스 X와 구십의 곱이 되겠죠. 서로 빼서 삼백 이상 사백오십 이하입니다. 그럼 뭐 이천팔백오십 빼기 칠십오 엑스가 되는데요.
어, 세 군데에다가 이천팔백오십 빼주고 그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 곱해서 어, 양쪽의 숫자 방향이 반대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칠십오로 이제 나눠주니까 어, 삼십이 이상 삼십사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십이 이상 삼십사 이하, 그러니까 이제 계산이 되는 거예요. 이백오십에다가 이백오십 분에다가 대충 삼십삼 분 정도 더한 값 중앙에 그 정도 생각해 본다면 답이 삼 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에 삼십사 번입니다. 대명이가 등교 시간이 여덟 시 이십오 분까지인 학교에 일곱 시 오십오 분, 삼십 분 전이죠. 이분의 일 시간입니다. 집을 나와서 시속 삼 킬로미터로 어슬렁어슬렁 걷다가 학교까지 해서 사분의 삼 지점에서 놓고 온 걸 알고 되돌아가는데 빨리 시속 오로 갑니다. 그리고 학교로 갈 때도 시속 오로 갔는데 지각은 하지 않았다. 이분의 일 시간 이하로 걸렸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집으로부터 몇 킬로미터 이내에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네요. 자, 그러면 시간을 이제 계산을 해야 하는데 집에서 학교까지가 x 킬로미터라고 하면 사분의 삼 지점까지는 사분의 삼 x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가는 시간, 학교까지 가는, 가-, 중간까지 가는 시간이 이제 도중에 삼분의 그 사분의 삼 x가 되겠고, 다시 되돌아오는 시간 오, 속력 오였죠. 그렇게 더해주고 그 다음에 학교까지 끝까지 가죠. 오분의 x 다 더해서 이분의 일 이하입니다. 뭐 물론 이제 계산해주면 되겠죠. 양변의 최소 공배수 이십 곱해가지고 정리해주면 x가 육분의 오 킬로미터 이하 이렇게 나옵니다. 굉장히 가깝네요. 삼십오 번입니다. 열두 발의 화살을 번갈아 한 번씩 쏘아 합계 점수로 승자를 가리는 양궁 경기가 있는데, 어, 열 발까지의 점수 합계가 구십구였던 A 선수가, 어, 열두 발까지의 합계 점수가 백십육인 B 선수한테 졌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잘 못 쐈나 보네요. A 선수의 나머지 두 발은 같은 점수다. 그럼 똑같은 점수 엑스엑스라고 하겠습니다. B 점수에게, 어, B한테 사 점 이하로 졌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어, 열두 번째 화살 점수로 가능한 거 모두 더해보자. 그럼 점수는 구십구에다가 X 두 번 이엑스입니다. 근데 백십육 맞은 애보다 적게 맞-, 점수가 나-, 나왔고요. 사 점 이하의 차이니까 백십이 이상은 돼야겠습니다. 그럼 구십구 빼주고 이로 나눠주니까 육 점 오 이상 팔 점 오 미만. 그럼 X로 가능한 건 자연수니까 칠, 팔 두 개입니다. 더해서 십오 되겠죠. 삼십칠 번 육분의 n 플러스 칠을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리에서 버림을 한다고 했어요. 그럼 구가 된다. 이 말은 버려서 구가 된다는 얘기는 십 미만의 수고 구 이상이란 얘기죠. 그런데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십이 되니까, 어, 구 점 오 이상 십 점 사 미만이 되는 거죠. 아, 십 점 오 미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공통 범위가 구 점 오 이상 십 미만이란 말이죠.
자, 그래서 양변에 육 곱하고 칠 빼서 서로 정리해 줬더니 어, 오십, 오십일, 오십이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더하면 백오십삼이니까 오로 나눠서 나머지 삼이네요. 자, 성판악 입구에 세워진 한라산 뭐 안내도인데, 성판악에서 여기가 이제 중간 거의 다 꼭대기까지 가긴 한 데인데, 어, 진달래밭 대피소까지 칠 점 삼 킬로미터 가고 거기에서 맨 꼭대기 정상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 총 구 점 육 킬로미터 가야 한대요. 성인의 속력으로 성판악에서 정상까지 갔다가 되돌아오는 데는 아홉 시간입니다. 그러면 속력이 계산이 됩니다. 성인의 속력이 시간 구 분에 총 이동거리 십구 점 육의 두 배, 아, 구 점 육의 두 배에서 십구 점 이가 되겠죠. 그래서 구 분에 십구 점 이 킬로미터 퍼 아워가 성인의 속력입니다. 해가 지기 전에 하산해야 하기 때문에 진달래 그 대피소까지는 십삼 시 이후에는 갈 수가 없대요. 그럼 십삼 시 전에 도착해야 한대요. 성판악에서 아홉 시에 출발해서 현진이가 십삼 시 이전에 진달래밭 대피소에 도착했다라고 했고요. 현진이의 걷는 속도는 시속 X로 성인보다 느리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 X라고 하는 거는 지금 성인의 속력보다 늦어야 하니까 구 분의 십구 점 이보다는 작다 이런 얘기죠. 근데 네 시간, 네 시간 안에 진달래밭 대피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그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X분의 칠 점 삼 한 게, 어, 이전에 도착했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사보다 작다라고 해야겠죠. 이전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X가 사분의 칠 점 삼보다 크다 하면은 답이 오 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십 번인데요. 놀이동산 문제입니다. 어, 원래 정식 요금은 어른 사만 원, 어린이 이만 원인데 얘네는 이제 가족이 세 식구예요. 엄마, 아빠, 서준이. 자, 그렇게 해서 연 사 회까지는 사 회까지예요. 본인과 동반 이 인까지 요금을 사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신용카드가 있대요. 그러면 네 번 갈 때까지는 이 세 명이 다 사십 퍼센트 할인을 받습니다. 사, 사, 이 더해주면 십만 원이니까 육만 원에 해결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근데 그 이후에는 신용카드 할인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연간회원권, 연회원이라는 게 있나 봐요. 요걸 이제 구매하는데 연회비를 한번 내면 일 년 동안 어른, 어린이 뭐 구별할 것 없이 인당 만 원이랍니다. 계속 그렇게 갈 수 있나 봐요. 자, 일 년 동안 놀이동산 몇 번 이상 방문해야 신용카드 할인보다 연간회원권 구매가 더 유리한지 알아보자고 그랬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용카드는 오 회째부터는 정상요금입니다. 자, 그럼 연간회원권 가격이 X번 방문했을 때 연간회원권 가격이 신용카드보다 싸야 합니다. 그럼 일단 이제 처음에 연회비를 낸다고 그랬는데, 어, 연회비가 자, 어른이 십만 원, 어린이가 칠만 원. 그럼 이십칠만 원 낸 거죠.
그리고 한 번 갈 때마다 세 명이니까 삼만 원이네요. X번 갔어요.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신용카드는 네 번까지 할인이 됩니다. 육만 원씩. 자, 그리고 나머지 엑스 마이너스 사 번은 정상요금 십만 원. 이렇게 식 세워놓고 부등식 풀어주면 x가 육 점 일일보다 많다, 크다. 그러니까 일곱 번 이상입니다. 자, 이제 삼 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삼 회 십일 번부터 조금 익숙하지 않은 문제일 수 있는데, 이렇게 달력의 일부가 있어요. 사월 달력 일부가 있는데 세로로 두 칸을 가지고 분수를 만든다. 색칠해 놓은 게 그러니까 팔분의 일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분수가 지금 이 보이는 거 안에는 열한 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쵸? 열한 개인데 소수로 나타내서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중에서 순환마디가 한 개짜리 분수는 모두 몇 개냐. 이 열한 개를 다 직접 계산해서 소수를 고쳐봐서 순환마디 개수를 확인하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가 순환마디가 한 개인 거는 영 점 에이 땡 이런 형태 구분의 A, 아니면 순환마디는 하나인 거 에이 점 비씨 땡 이런 거. 그러면 이거 구십 분의 에이비씨 빼기 에이비란 말이죠. 자, 이런 이제 어떤 수의 특징이냐, 이런 거는 순환마디가 한 개인 거는 분모에 구 곱하기 십의 거듭제곱꼴이다 이 얘기죠. 구 곱하기 십의 거듭, 십의 거듭제곱. 비교 순환마디 두 개인 거는 구십구 분의 삐리리, 구백구십 분의 삐리리. 자, 구가 두, 구가 두 번 연이어 있느냐 아니면 이렇게 하나만 있느냐 이 차이네요. 그래서 예를 들어 삼분의 일, 구분의 일 같은 게 이제 순환마디 한 개짜리니까요. 그러면 분모를 구 곱하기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걸 체크하면 되죠. 그래서 구분의 이 되겠고요. 십이 분의 오 같은 경우는 구백 분의 삐리리. 그 다음에 팔십, 십오 분의 팔 같은 경우도 이제 구십 분의 삐리리. 그 다음에 십팔 요것도 구백 분의 삐리리 이렇게 고칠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시험용으로는 좀 외워놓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 구하고 십이하고 십오하고 십팔은 체크를 해놔야 돼요. 그쵸? 얘네는 다, 어, 구 곱하기 십의 거듭제곱으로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 곱하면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수다. 구, 십이, 십오, 십팔 외워놓겠습니다. 그러면 문제 풀 때 훨씬 수월합니다. 물론 분모에 삼 있는 것도, 어, 되는 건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형태 잘 봐두겠어요. 자, 십육 번에 A는 십이 엑스제곱, 그래서 십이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이의 이엑스제곱, 삼의 엑스제곱. 그 다음 B가 육의 엑스 제곱이니까 양변에 육 곱해서 육 비가 이의 엑스제곱, 삼의 엑스제곱이라고 봐주면 되겠는데, 물어보는 건 삼의 엑스제곱분의 이의 이엑스제곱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의 이엑스제곱이 어디에 있었냐면, 자, 이의 이엑스제곱 여기 있었단 말이죠. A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쵸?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의 이엑스제곱은 삼의 엑스제곱분의 뭐 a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삼의 엑스제곱도 여기 뭐 문제의 조건에 나와 있기는 해요. 자, 어쨌든 간에 삼의 엑스제곱분의 이의 이엑스제곱을 잘 에이비로 표현을 해줘라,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쵸? 자, 일단 여기 선생님이랑 같이 계산해 볼게. 여기 삼의 엑스제곱이 공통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수를 서로 나눠준다면, 나눠준다면 이의 이엑스제곱을 이의 엑스제곱으로 나누는 형태가 되니까 이의 엑스제곱이 나오겠죠. 즉 육비분의 a가 된다 이 얘기예요. 이의 엑스제곱은 육비분의 a다. 이렇게 고치면 되겠네요. 그럼 이의 엑스제곱이 계산이 됐으니까 여기 이의 엑스제곱이, 그러면 삼의 엑스제곱은 이의 엑스제곱분의 육비가 되니까 이의 엑스제곱을 뭐로 고치기로 했죠? 자, 육비분의 a로 고치기로 했죠. 그렇게 고쳐서 계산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에이제곱분의 삼십육 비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의 이엑스제곱이 있는데 요거는 여기 이의 엑스제곱에 제곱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삼십육 비제곱분의 b, 에이제곱이 되겠고요. 삼의 엑스제곱 나누는데 그럼 요수를 역수를 곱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천이백구십육 비 네제곱분의 a 세제곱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잘 안 보여요. 출제자의 의도를 빨리 파악을 해야 합니다. 다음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a는 이의 에이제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케이에이가 a로 써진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값 a가 뭐였냐면 이의 거듭제곱에서 지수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 괄호 안에 거를 계산을 했을 때 괄호 안에 거를 괄호 안에 거를 이의 거듭제곱의 꼴로 고쳐서 지수가 답이 된다 이 얘기죠. 그럼 여기 괄호 안에 거를 이의 거듭제곱으로 바, 바꿔서 계산을 해줘야 한다는 얘기죠. 분자가 이의 십이 비 마이너스 십오 제곱이고 분모는 어, 육십사가 이의 육 제곱이니까 이의 십이 비 제곱, 십이 비 빼기 십팔 제곱이니까 나눠주는 건 서로 빼주는 거니까 이의 세제곱이 됐죠. 그럼 지수가 삼이죠. 그럼 이게 바로 뭐 a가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값이 답이 삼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삼십삼 번 에이비씨 크기는 이렇고 연속하는 세 홀수라고, 세 홀수라고 했습니다. 연속하니까 이씩 차이 나죠? A를 물어봤으니까 A를 기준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B는 A 풀이고 C는 A 풀 사가 됩니다. 그래서 싹 다 비씨를 이렇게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이 이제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팔로 계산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어, 마이너스 칠십일보다 크고 마이너스 육십이 하니까 다 부호 바꿔서 또 숫자 위치 바뀌죠. 육십 이상 칠십일 미만 삼 에이 플러스 팔이 그렇대요. 팔 빼주고 그 다음에 삼으로 나눠주니까 십칠 점 얼마 이상 이십일 미만이 됩니다. 그럼 그 안에 있는 홀수는 십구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A는 십구입니다.
다음에 삼십육 번인데요. 비씨가 삼인데 이제 각 B는 구십 도. 이거를 에이비를 회전축으로 자, 다 끝까지 돌린 게 아니라 백팔십 도만 반만 돌렸다고 합니다. 부피가 십이 파이 이하가 돼야 한대요. 에이비의 길이로 최대 길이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반만 돌렸으니까 뿔의 부피 구할 때 이분의 일을 곱해놓고 시작해야 돼요. 뿔의 부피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파이 반지름 삼의 제곱 높이 x 했습니다. 이게 십이 파이 이하네요. 그러면 x는 팔 이하. 그래서 답이 팔 나옵니다. 자, 학생 수가 삼십사 명인데 후보 다섯 명이고 후보자들은 각자 자신에게 투표를 합니다. 그리고 개표를 끝내기 전에 당선이 확정되려면 몇 표를, 어, 먼저 얻어야지, 어, 나머지 잔여표 개표가 필요 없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지금 일 위 후보가 나머지 표를 다 개표를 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 나머지 표를 이 등이 다 가져가도, 어, 여전히 당선자 변화가 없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뭐 이 등이나 꼴찌가 가져가도 다 변화가 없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어떤 상황인지 보겠어요. 삼십사 명 중에 다섯 명은 자기 자신에게 표에서, 어, 이십구 표가 남아있는 거죠. 이십구 개가 있는데 이를 반으로 나눈다면 십사 점 오가 됩니다. 십사 점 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찍은 한 표와 이 십사 점 오를 합한 만큼, 즉 십오 점 오가 나오면은 어떻게 돼요? 어, 딱 반을 득표하게 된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렇죠? 실제로는 반이 넘어간 거죠. 안정권이 되는 거죠. 근데 십오 점 오보다 더 많이, 이거 표는 자연수니까 십육 표가 돼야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과반수, 반을 넘기는, 어, 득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 회, 삼 회에서 좀 어려운 문제들 정리해 봤습니다. 그 복습을 잘 하고 여기 삼 회까지는 특히 잘 풀어봐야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